안녕하세요. 지붕 없는 박물관, 제주 전통시장의 다양한 이야기와 역사, 그리고 살아있는 사람들의 이야기와 음식 이야기를 전달해주는 전통시장 도슨트 김진경입니다. 저는 시장에 있는 오래된 이야기를 갖고 있는 어른들을 발굴하러 다니는 게 어, 하다 보니까 너무 재미있고 의미 있고 그 한 분의 이야기를 통해서 어, 인생을 배울 수도 있겠더라고요. 그리고 돌이켜보니 그 시장과 이 지역의 이야기도 더 잘 알 수 있을 것 같고요. 저는 그 지역의 진짜 이야기를 알고 싶으면 오래된 시장에 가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물론 시장이 어떻게 형성돼 있는지도 너무나 중요하지만 그 시장에 아주 오랫동안 시장을 이끌어 오고 계속 출퇴근을 해 오신 사람들의 이 켜켜이 쌓인 이야기가 정말 보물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근데 파김치도 진짜 맛있겠다.
예.
어머니 김치 여기 하신 지 몇 년 되셨어요?
이십 년 됐어요.
진짜요?
예.
아.
<laughs> 여기는 단골들만 와.
<laughs> 네.
떠내기 그 저기 지나가는 사람은 안 와.
네. 그러니까 모르, 모르지.
왜냐, 예, 여기는 맨 여기 걸로 다 하니까.
네. 아, 어머님이 김치 하시는 거죠?
예.
그럼 저 갓김치 일 킬로그램만 사가지.
예.
네. 마트에서도 살 수는 있는데 약간 시장에 와야 무림 고수들이 있을 것 같지 않나요? 그래서 뭐 올해도 하시면 오래 하셨으니까. 근데 오래 하셨다고 하면 그만큼 단골들이 입증했다라는 <laughs> 증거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전통시장에 오래된 김치집에 있으면 어느 정도 맛은 보장됐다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 보성시장 하면 순대국밥이 바로 생각이 나잖아요.
네, 맞아요. 맞아요.
대학교 때 진짜 많이 왔었는데 정말 오랜만에 왔거든요. 그런데 조금 깨끗해진 느낌 빼고는 진짜 그대로인 것 같아요. 아직도 딱 오면 순대국밥.
여기가 사십 년 가까이 됐거든요.
그럴 것 같아요.
예, 그쵸.
네.
그러니까 저는 여기 한 지가 삼 년밖에 안 됐지만 저희 전 사장님이 삼십 년을 하셨어요.
아, 네.
전 사장님한테 요리를 다 배우고 그래서 제가 직접 순대를 만들고, 그럼요.
아, 네. 정말요?
머리도 삶고, 그래서 매일매일 좋은 재료로 내드리죠.
아, 네. 네.
제주도에 변하지 않는 음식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어떤 면, 네.
예, 제주만의 음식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그러니까 빙떡이든 뭐 제주 하면 생각나는 것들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미 잘 알려진 뭐 고사리 육개장이나 뭐, 음, 몸국 이런 거 있는데 순대국밥이 제주도식으로 이렇게 있다는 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은데 이 보성시장이 더 잘 돼가지고 그렇게 이렇게 유명한 음식이 됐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네. 몸국? 네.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고사리 육개장처럼. 음. 보성시장에 오니까 제가 갑자기 이십 대로 돌아간 느낌이 들어요. 뭐 <laughs> 친구들하고 대학교 끝나고 여기에 앉아서 국밥 먹으면서 얘기도 막 하고, 그리고 체육대회나 학과 행사 있을 때 꼭 왔어요. 물론 순대국밥을 먹으러도 왔지만 여기를 꼭 와가지고 이걸 들고 학교 가서 열심히 또 과 친구들하고 활동을 했는데 그게 뭐냐면 통닭이요. 혹시 보성시장 통닭 기억나세요? 한번 가볼게요. 어, 안녕하세요. 어, 네, 저 오랜만에 온 것 같아요.
너무 감사합니다.
잘, 아, 잘 지내고 계시죠? 어, 지금 닭 튀기고 있나 봐요. 너무 맛있는 냄새가 벌써.
오십오 년 됐어요, 올해. 나 서른한 살에 들어온 지금 여든여섯.
와, 눈물이 날 것 같아요. 너무 맛있겠다, 진짜. 와, 저는, 오, 아, 그리웠어요. 우와, 와. 정말 얘는 이렇게 뜨거울 때 먹어도 맛있는데 식을 때 먹어도 너무 맛있잖아요.
예, 예. 뜨거, 어, 뜨거워야 더 맛. 어, 식어도 맞아. 육지 가는 사람들이 내일 가는 사람 오늘도 튀겨가.
네. 그러니까.
서, 아이들이 튀겨 오랬는데 서울 가면서 먹을 거.
아, 너무 맛있어.
하나 먹어봐.
닭이 신선하니까 음. 맛이 없을 수가 없고, 이게 아까 계속 보니까 우리 어머님 이게 반죽하는 그 노하우가 있는 것 같아요.
마트 안 생길 때는 막 장사 잘 때났어. 근데 이제는 이 마트 생기보니까 손님도 또 마트에 다 가불고 안 와. 그러니까 여기 뭐 살 것이 없으니까. 퍼 이제 다 가고 저거 저 식당하고만 있으니까. 사람 구경하기도 힘들어.
나 막, 막판이야. 이게 마지막인가 봐요. 우리 어머니도 어렸을 때 물질도 잠깐 했잖아요. <laughs> 근데 이제 시장에 왔는데 벌써 오십, 몇, 정확히 이제 원래 몇 년 되신 거예요?
어, 육십구 년도 왔으니까 몇 년이야? 나가 스물일곱에 왔으니까 팔십세 살이야.
몇 년 살았어? 오십 년 넘어 살았잖아.
네. 그래도 오늘 다행히 다 파신 것 같네요.
응, 아, 오늘 준비한 거는 다 팔고 <laughs> 팔아봤자 팔아봤자 내린 물건 사러 가면 또 올라버리는데.
네. 아, 네. <laughs> 아,
<laughs>
물가가 이제 조금 안정됐으면 좋겠다, 진짜.
아유, 진짜 안정돼야 돼.
네.
그거 그리고 농사가 잘 돼야 돼.
맞아요.
농, 우리 생인들한테는 하지만 농사꾼한테는 비료도 좀 싸게 하고 모든 물체 들어가는 것도 좀 저렴하게 해줘야지.
음, 네. 네. 맞아요. 네. 네.
높이 높이 올려버리는 그 농사 지는 사람은 우리 장사하는 사람은 똑같아.
그러면 농사 짓는 분들이 행복하게 농사를 지어야 시장에 있는 상인분들도 네.
그럼 어이구 다 세상 사람 다 편안해.
그렇구나. 제주 사람들의 음식 문화를 가장 잘 살펴볼 수 있는 현장이 바로 저는 시장이라고 생각하고, 그래서 제주의 전통시장이 하나의 지붕 없는 박물관이다라고 생각이 들었던 것 같아요. 제주도 사람들과 소통할 수 있는 이 시장에서의 경험이 정말 색다른 미식 경험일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 도슨트는 장차 앞으로 외국인들을 위한 하나의 여행 코스로 조금 소개를 해주고 싶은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